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집트 여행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집트 여행을 인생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로 손꼽기도 합니다. 피라미드와 스핑크스, 투탕카멘의 황금가면, 룩소르 신전, 아부심벨 등 이집트는 그야말로 엄청난 유적이 있는 나라니까요. 하지만 이집트는 아름다운 고대 역사를 간직한 나라라는 막연한 환상을 갖고 여행하기에는 정말 힘든 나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집트의 어떤 점이 여행자를 힘들게 하는지를 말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이집트를 여행해야 할 꼭 한 가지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끊임없는 찝쩍거림입니다. 저는 지난 35년 동안 수없이 많은 나라를 여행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만큼 여행자를 괴롭히는 나라는 드물었습니다. 아니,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인도가 이집트처럼 여행자를 괴롭히지만 그 집요함에 있어서는 이집트가 한 수 위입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저는 90년대부터 인도를 30차례 이상 여행했고 이집트를 6, 7회 이상 여행했습니다. 물론 다른 대륙도 수없이 여행했고요. 올해 다시 이집트를 3주 정도 여행했는데 이집트를 처음 여행하던 90년대에 비하면 여러모로 좋아졌지만 여전히 관광객을 집요하게 괴롭히더군요. 이집트를 여행하기 전인 분은 도대체 여행자를 어떻게 괴롭힌다는 것인지 궁금하시겠지만 한 번이라도 이집트 여행을 해본 사람들은 아실 것입니다. 택시를 탈 때나 시장을 거닐 때 또는 거리를 거닐 때나 유적지를 돌아볼 때 등 때와 장소, 시간을 막론하고 여러분을 귀찮게 할 것입니다. 단체로 여행하는 사람에 비해 개인적으로 여행하는 사람은 더욱 심하게 시달립니다. 일반 시민들 중에는 그런 일이 드물지만 관광객을 상대로 돈을 벌어야 하는 정말 많은 사람이 귀찮게 합니다. 예를 들어 마차나 낙타몰이꾼의 요구를 거절하면 자신들의 요구에 응할 때까지 수십 번이고 귀찮게 달라붙습니다. 거리를 걷고 있을 때도 택시 운전사나 상인들은 물론 온갖 사람이 다가와서 귀찮게 합니다. 정중하게 거절해도 집요한 찝쩍거림은 멈추질 않습니다. 이런 찝쩍거림은 이집트에 머무는 내내 행해지기 때문에 여행자는 서서히 지쳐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장난스레 대꾸하다가도 이집트의 더운 날씨와 공해에 시달리다 보면 이들의 찝쩍거림에 점점 인내심을 잃는 자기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들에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예 대꾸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 번이라도 대꾸하는 순간 그들은 먹잇감을 문 듯이 집요하게 달라붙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별것 아닌 일일 수도 있지만 성격이 예민한 분은 정말 여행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의 충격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관광객을 상대로 한 사기나 속임수입니다. 여러분이 이집트를 여행하는 동안 만나게 되는 사람 중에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여행자가 자주 만나게 되는 상인이나 마차나 낙타몰이꾼, 상점 주인, 여행사 직원, 택시 운전사, 관공서 직원 등을 막론하고 정말 많은 사람이 당신을 속일 것입니다.
잖아.
이집트는 이슬람 국가임에도 남을 속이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합니다.
화이트베이 성채에서 내려다보는 지중해 푸른 바다입니다.
우리 기준으로는 분명 사기인데도 그들은 그것을 하나의 장사 수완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게에 가서 물 한 병을 사도 몇 배의 돈을 요구하고 택시나 마차를 탈 때도 나중에 딴소리를 합니다. 미리 가격 흥정을 하고 택시나 마차를 탔더라도 내릴 때는 한 사람당 가격이었다든가 또는 짐값은 포함되지 않았다는 황당한 말로 여행자를 괴롭힙니다. 카림이나 우버 같은 앱을 이용해 택시를 대절했을 때도 경찰에게 줄 팁이나 통행료는 별도라며 돈을 더 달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택시를 전세내 투어할 때 유적지가 문을 닫았다며 원래 예정이 없던 상점을 데리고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항상 무언가를 팔고 수수료를 받기 위함입니다. 상인들은 차를 권하며 사지 않아도 괜찮아요 라고 말하는데 막상 물건을 사지 않으면 사납게 변하기도 합니다. 또는 누군가가 자신은 가이드가 아니라며 그냥 한국을 좋아해서 안내해주겠다고 다가오는 수법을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들도 막상 나중에는 돈을 요구하거나 상점으로 유인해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일들은 이집트에서는 빈번하게 발생하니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이집트인들은 관광객을 움직이는 ATM으로 여길 정도로 관광객의 주머니를 노린다는 점을 항상 명심하십시오. 세 번째는 교통안전 문제입니다. 사실 이집트를 여행하는 동안 가장 조심해야 할 문제입니다. 이집트의 도시는 꽤 혼잡한데 특히 카이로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운전과 교통은 혼란스러울 뿐만 아니라 굉장히 위험합니다. 차선을 지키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며 운전자는 끊임없이 경적을 울리고 소음을 유발합니다. 카이로는 1000만 명이 넘게 사는 대도시라 교통량이 엄청나게 많은데도 건널목이 거의 없습니다. 카이로의 가장 중심지라는 타흐릴 광장조차도 건널목이 없어서 대부분이 무단횡단합니다. 제일 중심지조차 이러니 다른 곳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도시가 건널목이 없다 보니 차는 멈출 일이 없어서 더 빠른 속도로 달리고 운전도 아주 난폭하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여행자는 길 하나를 건너는 것조차 대단한 모험을 하는 것처럼 느낍니다. 이집트 대부분의 도시에서 건널목을 찾아볼 수 없는데 현지인들은 시속 100km 가까이 달리는 도로에서조차 태연히 길을 건넙니다. 엄청난 속도로 달리는 차 사이를 이리저리 피하며 길을 건너는 이집트인들의 행동은 거의 묘기에 가깝습니다. 현지인이 위험하게 길을 건너도 이런 행동은 태어날 때부터 숙달된 행동이니 절대로 따라하지 마십시오. 이집트에서 신호와 차선은 아무 의미가 없으며 교통사고가 나도 별 보상을 받을 수 없으니 길을 건널 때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심각한 부패입니다. 이집트가 당면한 가장 큰 문제는 부패입니다. 이집트의 많은 사람이 부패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경찰이나 공무원, 유적관리는 뇌물을 받는 것이 일상입니다. 모두가 편법을 사용합니다. 조그만 힘이라도 있는 사람은 누구나 뇌물을 요구합니다. 택시를 타고 가면 경찰이 수시로 검문해서 뇌물을 받고 유적에서는 관리인이 온갖 트집을 잡아서 돈을 요구합니다. 촬영이 금지된 유적에서도 관리인이 돈을 받고 여행자를 데리고 들어가거나 또는 여행자의 핸드폰을 가져가서 사진을 찍어주기도 합니다. 카이로의 이집트 박물관에서는 사진 촬영이 금지된 투탕카멘 전시관에서조차도 5달러만 주면 사진을 찍게 해주겠다고 제안을 하더군요.
많은 저개발 국가가 부패에 시달리고 있지만 이집트의 부패는 정말 심각합니다. 그 나라의 부패가 여행자와 무슨 상관이냐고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 이집트를 여행하는 내내 여행자도 이 부패의 사슬에서 벗어나기가 힘듭니다. 단체 여행을 하시는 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개별적으로 여행하는 사람은 여행 내내 경찰이나 유적관리인의 부패에 시달리게 됩니다.
티켓 가격은 550.
이집트를 처음 여행했던 30년 전에 비해 많은 것이 바뀌었지만 부패 문제는 예나 지금이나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성희롱입니다. 이집트가 위험한 나라인가 하고 물으면 개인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페리로 돌아가고 있는데
이것은 이집트가 안전한 나라라기보다는 제가 이집트보다 더 위험한 나라를 많이 다니다 보니 제 기준에서의 생각입니다. 남자에게 이집트는 귀찮기는 하지만 다른 국가에 비해 특별히 위험한 나라는 아닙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문제가 달라집니다. 이집트는 이슬람 국가라 여자에 대한 호기심이 많은 데다 그 특유의 찝쩍거림으로 인해 여자들은 남자와 비교하면 여행하기가 훨씬 힘듭니다. 성희롱이나 가벼운 터치 같은 것은 종종 발생합니다. 제가 여행하면서 만난 서양 여행자도 몇 차례의 성희롱을 당했다고 말하더군요. 이집트에서의 성희롱이나 성범죄는 오래전부터 있던 문제이니 가능하면 이집트는 여자 혼자 여행하기보다는 일행과 같이 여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행 경험이 많더라도 성희롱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만약 혼자 여행하게 된다면 언제든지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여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집트에서 흥정은 필수라는 것입니다.
아스완 올드 시장인데 예전에 비해서는 좀 많이 정비된 느낌이긴 한데
만약 본인이 흥정을 못하는 성격이라면 이집트는 패키지 여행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행 내내 괴롭습니다. 물건을 사거나 교통수단을 이용할 때, 투어를 신청할 때 등 어떤 상황을 막론하고 이집트에서 흥정은 필수입니다. 평소 흥정에 자신 있는 사람도 이집트에서의 흥정은 만만치 않습니다. 흥정할 때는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조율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딴소리합니다. 택시나 배, 마차, 낙타 등을 탈 때 인당 가격인지 팁이나 짐, 통행료가 포함된 가격인지를 하나하나 다 따져야 합니다.
조명 가게가 멋있네. 진짜. 시간 중인데다가 낮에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사람들이 주로 밤에 나오네요.
투어를 신청할 때도 식사나 입장료, 교통편이 포함되어 있는지 세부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낮에는 주로
우리나라 여행자가 많이 타는 나일 크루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에 많이 소개되는 중개인이라고 믿고 예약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들도 절대 믿지 마세요. 그들 역시 막판에 자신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속이는 경우가 많으니 처음부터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물건을 살 때는 가격을 물어보면 너는 얼마에 사고 싶냐고 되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묻지는 않고 어느 정도 흥정이 시작되면 나오는 말입니다. 이것은 이집트나 인도에서 전형적으로 통하는 방법인데 이게 정말 골치 아픕니다. 원가를 모르는 여행자로서는 아무리 깎아도 왠지 손해보는 느낌이 듭니다. 실제로 상인들은 깎을 걸 다 예상해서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부릅니다. 심할 경우 처음 가격에서 10배 이상 차이 나기도 합니다.
요즘은 정찰제라고 써붙이는 가게도 종종 보이는데 이것도 믿기 힘듭니다. 이번에 우리나라 여행자가 많이 찾는다는 카이로의 칸 엔카릴리 시장의 한 상점을 들렸습니다. 정찰제 가게라고 인기가 많은 곳인데 막상 가보니 품질 자체가 너무 조악해서 차라리 일반 가게에서 흥정해서 사는 것보다 못한 물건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 집에 손님이 많이 몰리다 보니 주변의 가게도 정찰제라고 써붙이고는 가격만 비싸게 받는 집도 여러 곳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집트의 팁 문화입니다. 이집트는 박시시라는 팁 문화가 있습니다. 원래 박시시는 페르시아어에서 유래된 말로 팁이나 선물 등을 의미하는데 현재는 중동이나 인도 등에서 팁을 의미하는 용어로 많이 쓰입니다. 인도를 다녀온 분들은 박시시라는 말을 수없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집트에도 이 박시시 문화가 있습니다. 호텔의 짐꾼이나 가이드, 식당 또는 기타 도움을 받은 사람에게 팁을 주는 것이 무슨 문제냐고 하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들에 대한 팁이 아닙니다. 이집트에서는 정말 많은 사람이 팁을 요구합니다. 심지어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사람이 팁을 요구하는 예도 빈번합니다. 또한 팁을 주면 그 사람을 호구로 보고 더 많은 팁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한 번은 마부에게 적당한 팁을 주었음에도 내릴 때 또다시 말에게 먹일 당근 살 돈을 달라고 요구한 적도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팁은 준 사람이나 받은 사람이 모두 좋아하는 때도 있지만 때로는 팁을 주고 나서도 기분 나쁜 경우도 종종 생긴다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고마우면은 우리한테 잘해주는 사람들은
이집트는 뜨거운 태양과 공해를 제외하고도 이처럼 여행을 힘들게 하는 많은 요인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이 이집트를 여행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여행자에 따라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바로 놀라운 고대 역사와 유적입니다.
멤피스에 있는 멤피스 이제 누워있는
전 세계인을 이집트로 끌어들이는 가장 큰 요인은 의심할 여지 없이 과거입니다.
다슈르.
인류 4대 문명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이고 유명한 문명이 번성했던 곳이 바로 이집트입니다. 기자의 피라미드와 스핑크스, 룩소르의 카르나크 신전과 왕가의 계곡, 아부심벨, 덴데라 신전까지 이집트에는 역사에 형연할 수 없는 무게가 담겨있는 수많은 고대 유적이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내려온 이 위대한 고대 유적이 여러분을 손짓하며 기다리는 곳이 이집트입니다. 다이빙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다합과 후르가다, 샤르멜 샤이크 같은 아름다운 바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집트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즐거운 여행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